네, 7단 대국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금 연패 중인데, 아, 이분도 성적이, 아니, 전적이 굉장히 좋으신데요. 아, 33 이거 뭐 받으면 무조건 후수 잡으니까 받기가 싫네요. 역시 제 스타일대로 그냥 4선 위주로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인사를 안 했네. 인사는 씹으면 안 되죠. 아, 이 자리 좋네요. 네. 어? 이거 치받는 게 더 두터워 보이는데요. 여기 한 칸이 있으니까.
잡히나? 에이, 기세다. 여기 붙일 줄 알았는데 이쪽으로 젖혀서. 야, 이거 3점? 3점을 이어야 되나? 그냥 딸게요. 오, 기분 너무 좋은데요? 막아서 괜찮습니다. 근데 실리는 진짜 크다. 거의 한 20집이 넘게 났네요. 실리에서 지금 굶어 죽을 확률이 높게 됐습니다. 일단 뭐 틀어 막는 데는 성공했죠. 근데 이게 되나? 설마 이도를 살리실 생각은 아니시겠죠?
이건 끊어야겠는데? 백이 이쪽으로 밀 수가 없어요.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네, 젖히는 수가 아주 절묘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막아야겠네. 뭐 현재까지는 괜찮아 보입니다. 이 집 큰 거 빼고는 거의 26집. 이젠 이쯤 둬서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또 이제 손을 뺐기 때문에 여기가 또 선수죠.
그냥 호구 치진 않을 것 같은데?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진짜 의외인데? 끊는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여기 호구 쳐야겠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간단해졌죠? 요거 잡으면 끝납니다. 바둑. 단수 치고 이쪽으로 빠져나오는 거밖에 없어요 지금. 그러면 또 이쪽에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 이거밖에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이거 살면 지고요. 실리가 지금 많이 좀 달리는 것 같고 간단해졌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이거 살기 어려워 보이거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clears throat> 네. 과연 두 집이 날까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제 시작됐다. 이거는 막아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막을게요. 아, 근데 이거 불안한데? 수가 나는 것도 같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진짜 한 판 이기기 힘드네요. 네. 이건 이제 시간 벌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를 이제
하나, 둘,
끊어야겠죠. 아, 일단 이거 살았는데, 아, 여기서 두 집이 날까요, 과연?
하나, 둘,
그래도 어느 정도 모양은, 와, 또 이거 기가 막히게 또 백이 모양은 또 갖췄어요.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궁도 줄이기 좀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일단 여긴 한 집이 안 나고 바깥에서 천천히 잡힌 것 같은데? 잠깐만요. 여기 집이 안 나겠죠?
하나, 둘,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이거 뭐냐? 어이가 없는 수네 또. 와, 이걸 하나 안 해놨다고?
근데 이거 잡히면 끝나지 않나? 아, 이거 살아가는 느낌인데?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와, 안되겠다. 빠른 판단. 이거 살려줍니다. 이것만 잡아도 이겼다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진짜 와, 대박이다. 7단 역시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역시 바꿔치기 됐네요. 이걸 일단 잡았습니다. 자, 이제 개가인데, 아, 이거 다는 못 잡고 여기만 일단 잡았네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아, 승리하였습니다. 드디어. 와, 3연패 탈출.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